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임경선 작가의 태도에 관하여를 바탕으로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꼭 필요한 다섯 가지 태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능력이 사람을 구분짓는 것이 아니라 태도가 운명을 만든다는 사실. 오늘 그 핵심을 전해드립니다. 첫 번째, 스스로 시작하기. 기회는 기다리는 자가 아니라 먼저 움직이는 자의 것입니다. 껍데기를 깨는 건 나밖에 없다. 이 말처럼 변화를 만드는 건 결국 나입니다. 두 번째, 마음 열기. 실수에 화내기보다 한번 이해하는 태도. 그 관용이 관계를 단단하게 합니다. 상대에게 관대한 태도가 사랑의 시작이다. 세 번째, 솔직하게 말하기. 돌려 말하지 말고 속마음을 전하세요. 정직은 불편할 수 있지만 결국 신뢰를 남깁니다. 정직은 나를 명료하게 지켜준다. 네 번째, 꾸준히 밀고 나가기. 하루 십 분의 독서, 주 삼 회의 운동. 작은 성실이 쌓여 인생을 바꿉니다. 열심히 한 것만이 남는다. 다섯 번째, 공평하게 대하기. 나와 타인을 똑같이 존중하는 것. 그 공정함이 삶의 품격을 만듭니다. 나를 존중하는 태도가 삶의 품격이다. 이 다섯 가지 태도는 거창한 미덕이 아니라 복잡한 세상 속에서 중심을 지키는 최소한의 도구입니다. 오늘 당신은 어떤 태도로 하루를 시작하시겠습니까?